안녕하세요, 꾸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제페토 신라면 제페토가 나왔다고 해서 제가 한번 먹어보려고 들고 나왔습니다. 보시면 여기 옆에 무슨 손잡이 같은 것도 이렇게 있네요. 짜잔.
저기 어딨어?
신기하게 나왔네.
뭐야?
이게 손잡이를 이용하면 뜨겁지 않아요 라고 써있거든요. 이렇게 손잡이 만져봐요.
오빠 이거 한번 만져볼래.
네. 근데 뭐 이렇게 잡아도 저는 따뜻하긴 합니다.
한번 줘볼래.
네. 신기하게 나왔죠? 이게 지금 <laughs> 한정판으로 나와가지고 지금 딱 이 시즌에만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게 불안한데.
보시면 전세계 제페토 유저가 선택한 조합, 고기, 매콤, 꼬들, 계란 이렇게 있다고 해요.
뚝뚝거림.
보시면 고기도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보면.
맛있겠다.
그리고 노란색 계란도 막 보입니다. 네.
엄청 작아.
엄청 작아. 네, 보입니다.
매워서 그런가?
네. 3배 맵다고 하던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한 면발만?
한 면만 먹고 싶어? 이쪽으로 올래?
아니 뭐 3배 매운 거 신라면 아니요?
네.
신라면보다 3배 맵다고.
아니 그건 두 면발이잖아.
한 면만?
먹어볼게요.
이리 가까이 오세요. 자, 일로 오세요. 자.
어떡해.
먹어봐 빨리. 먹기 전에 엄마도 먹고 싶거든. 근데 지금 안 나오고 있어. 너.
맛있어요, 맛있어.
3배, 3배.
안돼! 뭐야? 뭐야?
불땡보다는 맵진 않아요.
근데 국물이 매워. <coughs> 매운 게 훅 들어왔어 지금.
뭘 대령이야? 한 면발 주시오. 엄청 한 면발이요.
엄마
한 면발.
막 딸꾹질 날 것 같은 그런. 국물이 진짜 매운데?
응? 아, 나 딱 괜찮은 것 같아.
그렇게 맵진 않은데.
<coughs> 국물 한번 먹어봐. 국물 한번 마셔봐. 국물 아직 안 마셔봤지? <coughs> 국물. 처음부터 국물부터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처음 국물 먹었더니 목으로 확 넘어오는데?
매워서 죽어. 곧 매워서 죽어. 사망. 웬 벌써 사망했어.
<laughs> 뒤통수만 나와.
확실히 맵긴 맵습니다.
근데 불닭 드시는 분들은 별로 안 매울 것 같은데.
불닭보다 안 매워. 불닭보다. <coughs>
맛있게 매운 그런 삼양이래. 농심. <laughs> 삼양이래. <laughs> 맨날 삼양라면만 먹다 보니까.
아는 맛이 맛이다.
아, 맛이 맛있다. 근데 농심도 맛있다는.
아는 맛이 맛이다. 아는 맛이 맛있다가 아니고 아는 맛이 맛이다.
근데 이건 협찬이 아니기 때문에 괜찮아, 얘기해도. <laughs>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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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건더기 많이 들어있긴 하네요. 안 나온다, 안 나와.
아니?
고기 후레이크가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엄마가 고기 좀 거기 있는 고기.
제가 중간에 사진 넣어드릴게요.
기다려 빵.
괜찮은데?
매콤하네. 맵진 않아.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별로인 것 같아.
별로 안 매워?
아빠가 매운 거 좋아하지? 담아주세요. 국물 빼고 담아주세요.
밥 다 먹었어?
근데 맛있긴 맛있어.
국물 빼고 담아주세요. 국물 빼고 접시에 담아주세요.
근데 기존 신라면보다는 매콤해서 기존 신라면이 좀 맵지 않으신 분들은 이게 괜찮은 것 같아요.
국물 빼고 담아.
이거 뭐, 아, 빼고 좀 담아달라고?
여기 안에도 넣어줘. 응. 계란이 들어가긴 들어간 거야?
계란 들어가 있어. 보여. 눈에 보이는데 아주 미세하게 들어가 있어.
아, 건더기가 진짜 많다.
<laughs>
야, 우리나라 라면도 이렇게 건더기가 많아진 게 처음이네.
계란 어디? 계란이 어디?
아니야. 우돈 사골에도 건더기 많아.
다른 거 많으면 그거는 파잖아, 파.
향기부터 매워.
이거 고기가 아니지.
이거 줘봐. 계란 있나?
계란 안 보여.
계란이
계란 갈아 넣었어.
눈에 보이게 있는 게 아니고 <clears throat> 짜잘하게 돼 있어. 먹을 수 있겠어?
그 참깨라면에 계란처럼 다 풀어져 있어갖고.
하나는 풀어서 하나는 올려서. 아빠는 매운 거 좋아해서 오, 잘 먹네.
그 틈새 라면이나 그 매운 불닭 그때 먹은 거 뭐지?
까르보?
납작당면.
야, 딱.
납작당면. 걔들보다는 덜 매워요.
개들?
그 라면보다. <laughs>
사람인가? 어우, 쪽파리. 거동.
그게 엄청 매울 줄 알고 밥을 먼저 먹고서는 먹어보려고 했는데 괜찮을 것 같아. 막 속이 쓰리거나 그런 매운맛이 아니어서 괜찮네.
우린 매워!
맛있네.
엄마, 우린 매워요.
아, 근데 막 콧물 나와, 엄마. <laughs>
그럼 물 마셔. 괜찮은 거야, 안 괜찮은 거야?
아니야, 맛있어.
받아라! <coughs> 받아라.
근데 몸이 안 좋아도 이런 거 먹으면 땀나고 막 그래.
먹어? 응.
콧물 나고.
근데 박수 예쁜 니 자리잖아. 비켜, 비켜. 네.
야, 콧물 나면 휴지를 갖다 줘야지.
매워가지고 콧물 나는 거 아니야?
아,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아, 맛있다, 이거.
국물까지?
역시 킬러.
칼로리 몇인데?
역시 매운맛 킬러.
칼로리 어디냐?
너무 뭐야.
칼로리는 500, 515 칼로리요? 어차피 운동하고 왔으니까.
근데 엄마 지금 혀가 좀 애린다.
그래.
괜찮아? 혀 안 애려?
여기가 약간 뭐 따끔따끔하긴 한데,
그럼 매운 거지. <laughs> 입술지가 따끔따끔하면.
아니, 이렇게 갖다 막 물 먹고 싶고 막 그럴 정도의 매운 건 아니야. 그냥 먹고, 불닭은 먹고, 아, 내 따끔따끔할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는데. 요즘 매운 걸 하도 안 먹어갖고, 먹다가. 보니까 좀 그런데. 그래도 기존 신라면보다는 저한테는 더 잘 맞네요.
그래? 더 맛있어?
음.
그래, 신라면보다.
고기가 많아서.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 매운맛 3배보다는 고기가 3배 느낌이야, 이게. 고기가 3배. 뭐 매콤하기도 하지만.
그 편의점에서도 팔고 마트에서도 판다고 합니다.
딱 좋아, 딱 좋아, 매콤. 근데 끓여 먹는 것도 맛있을 것 같은데? 끓여 먹는 거 없나?
아, 혀가 애려.
아직 안 먹었어.
그렇다고 매운 라면 먹다가 우유 먹을 순 없잖아.
아, 나 밥 한 공기만 말아 먹고 싶다.
어.
갖고 와.
수저도 갖다 주세요. <coughs> 뭐 다른 라면들보다 이 물 붓는 선이 좀 아래가 있네. 물 붓는 선이 좀 아래가 있어. 짠. 그래서 국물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진짜 후레이크가 많아서 밥 말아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언제부터 이렇게 맵찔이가 된 거야? 혀가 애려.
혀가 매동?
혀가 애려.
에리야?
애려, 애려.
매운 걸 잘 안 먹어서 그런 것 같은데?
그지?
에리야.
저는 원래 맵찔이었어요. 결혼하기 전에는. 하나도 못 먹었어요, 매운 거.
동상 찍고 있긴 하는 건가?
네.
음.
밥 말아 먹잖아요.
근데 자주 먹다 보니까 이런 게 매운 게 익숙해지더라고요.
엄마 국물에다가 좀
너 매워, 국물 먹으면 너는.
그런가?
어, 너 나 대칠걸?
먹어볼래?
먹어. 안 먹는 게 아니고 못 먹어.
아, 너무 매워. 한번 먹어볼래?
응.
근데 뜨거워.
밥 말아서 안 먹어.
안 먹을 거야? <laughs> 근데 안 맵다 그랬는데 지금 여기 땀나.
몸이 안 좋아서 그래, 몸이 안 좋아.
<laughs> 지금 땀 흘리고 있어.
잠을 못 자갖고.
<laughs> 난 땀이 안 나는데 지금 여기 땀 흘리고 있어.
잠을 못 자서 그런가 봐.
<laughs> 알았어.
응.
아까도 땀 많이 흘리고 왔어. 먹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
밥에 말아도 맛있다.
어?
여러분 천천히 꼭꼭 씹어 먹어야 건강에 좋습니다. 급하게 먹으면 몸에 안 좋아. 그리고 이게 뜨거워서 지금 더 못 먹고 있어 나 지금. 이 혀가 좀 애려.
그래서 이번엔
또 먹고 싶다.
아, 매워.
계속 이렇게 기다려야 돼?
그래서 영상 후기 영상
<laughs> 계속 먹는 거 이렇게 지켜봐야 돼, 계속? 응?
소감은 마지막으로 할 말 소감은
또 먹고 싶다. 뭐 신라면보다 더 매콤하니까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꾸버님은요?
저도요. 맛있습니다.
추천해요.
맵찔이들도 맛있게 맵게 맛있게 맵게 먹을 수 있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기 꼬들꼬들 뭐 계란은 잘 안 보이고 고기가 많이 들어있어서 전 매우 만족.
만족. 국물도 맛있음.
오랜만에 한국 라면에서 건더기가 너무 많았어.
별 점수 1점, 별 점수 1점, 1점에서 5점까지 몇 점 주시겠습니까?
아, 이 생고추 조미분말이 들어가 있네.
난 4점.
4점.
난 더 매웠으면 좋겠어.
꾸버님은요?
아, 나도 4점 줄래.
꾸버님은요?
아, 사골된장 분말도 들어있고 국밥 베이스 분말도 들어있고 뭐가 굉장히 되게 많이 들어있네.
그 맛이 안 느껴진다는 게 단점.
<laughs> 아, 맛있어.
진행할게요.
자, 이제 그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